습니다. 자, 시켜볼게요. 근데 솔직히 저 7,000원짜리 하는 거 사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시작할게요.
새로운 여자의 등장.
안 돼! 아, 내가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저 지금 지하 주차장이에요. 천천히 준비하시고 내려오세요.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여러분, 제가 여자니까 여자 마음을 잘 알잖아요. 제가 아무리 어린이여도 여자 마음은 잘 알아요.
빨리 내려오네요.
목욕탕 가도 좀 자존심 좀 있고.
안전벨트 까먹을 것 같아요.
아, 소름, 아, 심쿵. 아, 제가 원래 이런 모습 잘 안 보이는데 여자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또 남자친구는 없어요. 제가 남자를 때리고 다니거든요. 근데 저는 남자친구 필요 없는 이유가 이런 거 하면 뭔가 남자친구 있는 느낌인데 남자친구 필요가 없어요. 남자친구 짜증나요. 뭐 잘생긴지 계속 잘생겼대.
배도 많이 나오고 살도 많이 찌고 하니까 아저씨 돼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자꾸 말이 안 나오네, 여러분. 저 원래 이런 게임 할 때는 몰입을 해서 말을 잘 안 해요.
네, 맞아요.
큰일이네 진짜 체력이.
이런 걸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밀당이라고 하죠, 밀당. 제가 밀당을 잘해요.
네. 아름이도 뱀파이어.
오, 진짜? 오.
아, 큰일이네, 큰일. 진짜 체력이.
저보다 100살 정도쯤 어려요.
<laughs> 죄송합니다. 100살이나, 저 100살이나, 에드거씨.
아무래도 제가 알기론 지금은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아, 왜 안 가?
그래서 오늘 컨셉 기획회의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1라운드밖에 안 했어요. 네. 옛날에 체력 좋았잖아요. 네. 열심히 쉬어야죠. 네. 세게 세게 치세요. 세게 세게. 살살 치지 말고. 그렇지. 세게. 빵!
그래요. 매니저가 하는 말인데 다
<laughs> 아, 너무 웃겨.
배 안 고파요?
진짜 체력 장난 아니다.
배 안 고프냐고요.
완전, 완전, 완전 내려가면 그냥 한 5라운드까지 뛰었는데 지금 뭐 1라운드도 제대로 못 뛰니까 체력적인 약간 바닥.
점심 때 다 됐는데 나온 김에 밥이나 먹고 가죠. 여보, 뭐 먹고 싶어요?
형이 알지? 뭔지 알아? 네, 오케이. 몇 살이야?
싫은데? 아, 써줄까 말까. 여러분, 제가 나중에 써줄게. 요?
애들 괴롭히면 안 돼?
아, 해피엔딩 보고 싶은데, 여러분. 지금 5%밖에 안 됐어요. 한 5, 6편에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나도 좀 꾸며야 돼요, 여러분. 아니, 뭔가 없는 애처럼 보여요. 뭐 이쁜 게 없어. 애들가 패키지가 뭘까요? 아, 이런 거. 주사위라는 것도 있는데 이걸 던져서 호감도를 추가시켜주는데 저는
이거. 자신 있게 들어와. 괜찮아. 형 무릎 조심. 무릎 조심.
하나, 둘, 셋, 넷, 5가지 계획해 놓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아니야.
가볍게 받아줘, 가볍게.
아, 저 강태중 싫단 말이에요, 진짜. 여러분, 이러면 어떡합니까? 하루에 한 번 돌릴 수 있대요, 게다가.
지금 최소 가볍게 받아주세요.
발 바꿔.
너무 조용합니다.
이거 붙는 거구나. 시작할게요. 근데 이게 이야기가 짱이에요, 여러분.
뱀파이어 뒷조사.
자, 호흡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전에는 박소연이 이선우 팬이었거든요.
한 번 더, 빵! 어이, 나이스. 자, 라이트 후. 하하, 하! 어이, 자, 두 개. 빵, 빵. 자, 셋. 셋, 넷. 하나 더. 어이, 원, 투.
<laughs>
자, 마지막 텐. 하나, 좋다. 둘. 자, 마지막까지.
근데 이소연이랑 저랑 친한 사이라고 나오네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오른발만. 이거다. 텐. 하나, 둘, 셋, 좋다. 넷, 다섯, 여섯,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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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초반에 세게 좋았는데 마지막 다 안 좋았어. 더 세게 약했어요. 와, 이거 체력이 이거 초등학생 시작하나 지금.
왜 안 넘어가?
벌써 파야지. 벌써 쑥 빼야지.
<laughs> 뭐가 이리 힘들어.
와, 어떻게 이렇게 되냐, 몸이. 에어컨 선수 마시고요. 힙하게 이제 하셔야죠. 힙하게 하셔야죠.
야, 그
가져갈게요.
<laughs> 도민준. 별에서 온 그대. 나 도민준을 좋아하면 왜 에드거를 질투해요? 궁금하네. 잠시만요. 네. <clears throat>
안 했을 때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했는데.
좋네요, 남편. Good choice. 네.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어머, 이제부터 목소리가 안 나와요, 여러분.
아, 뭐.
뭘 싸먹는 게 이게 냉장고에 뭐
오.
네.
<laughs>
요즘에 냉장고 토마토라고 되게 많이 그렇게 하신다던데요.
냉장고
네. 안 먹었던 것들 다.
아, 어?
그래도 밤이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고기 위주로. 아이고, 되게 신나 보여요. 천천히
<laughs>
먹고 있어.
그렇구나. 여러분, 제가 하나 알려드릴 건데, 2편까지 찍고 3편부터는 나중에 시간 봐서 찍을 거예요. 왜냐면 다음에는 액괴 만들기 영상이나 그런 일상 영상을 찍을 거거든요.
음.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드거 같은, 저번 편에 말했지만 에드거 같은 자상하고 <clears throat> 키도 크고 그런 남자를 좋아해요.
이거 왜 엄마 하나 남았어. 먹고 이제 아침 목욕해야 되는데. 이제 얼굴 파묻고 다니는 거야?
적응이 잘 되는 모양이다, 아초가. 그렇지.
그러네, 맞아요. 들어가
집에 아주 편안하게 있잖아.
아초까지 이렇게 없으니까 밥 먹는 거 되게 외롭네.
이제 여러분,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뭔가 밀당을 잘해야 돼요.
아초야. 아초 엄마가 목욕해줘야 되는데.
내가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그 아초가
아까 플러스 된 거 보여줬죠?
예방접종 마지막으로 맞아야 된다고 데리고 오기 전에 목욕시키고 오라고.
<laughs> 그래, 이거야. 내가 원하던 답이야. 제가 그렇게
나오기 싫어요. 우리 귀요미 한 번도 안 들어갔었는데.
밀당을 잘해야 돼.
남자 아쭈야, 이게 뭐야? 이게 무서워.
너무 무서워. 발부터.
근데 진짜 아쉽게도가 왜 나오지? 얘 저거?
오, 하얘지고 그런데 말이야. 지금 마사지 해주니까 시원하지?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까지 다 먹고. 야, 좀 더 긁어드릴게요. 다시, 다시, 다시.
뭐 말할 건데, 뭐. <laughs> 아, 이거 말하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앉아있어. 고추가기 갖고 올 거야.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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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 이거 엄마가 해줄 거야. 엄마가.
여보세요.
잘 잤어요?
네. 아, 이거 전에 아까 전에 제가 봤잖아요.
스트레스 받아간다는데.
<clears throat> 제가 봤잖아요. 이거를 한 번 더 말하는 건, 이거를 더 한 번 더 원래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나오는 건데, 제가 먼저 봤잖아요.
아, 괜찮아.
그래도 여기서 보는 게 좀 느낌이 달라요. 근데 나중에 보이스가 올 때는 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네요.
괜찮아.
그럼 더 잘래요?
자, 기다려.
괜찮아요. 더 자.
아까 전에는 대답을 했잖아요. 1화를 보세요. 2화에서는 좀 다른 대답을 해볼게요. 이거 할머니 써서 전한 거 아니에요? 했잖아요. 이번엔 약간 애교를 부리는 듯이.
멤버들한텐 내가 늦는다 말 안 할게요. 어제 늦게 잤어요.
네, 잠이 안 와서.
잠 안 오면 전화하지 그랬어요.
아, 소름 돋아. 이거 진짜 같아요, 여러분. 진짜 한번 다운받아보세요.
밤낮 바뀌면 다시 돌리기 힘들어요.
요즘은 어차피 본 거니까. 네, 그럼 2편이었고요. 빠이빠이.